비플은 기업 통신 환경과 솔루션을 구축하는 IT 컨설팅 회사입니다. 인터넷 전화, 기업 인터넷, 기업 모바일, IT 솔루션 등 다양한 상품으로 기업 환경을 컨설팅하고 있습니다. 기업 활동에 보탬이 되어야 한다는 마음을 비즈니스 플러스란 이름에 담아 비플이 탄생했습니다. 비플은 2009년 1월을 시작으로 2010년부터 현재까지 LG 기업 부문 전국 1위 자리를 지켜왔으며 2015년 자사 고객관리 프로그램인 IQ200 개발과 함께 성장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직원들의 복리후생은 생일자를 위한 생일 선물비와 소정의 축하금 지원, 자기개발 지원, 반기별 국내외로 떠나는 워크샵, 상호 존중하는 노사협의회, 한 달에 한 번 조기 퇴근 찬스, 다양한 복지를 누릴 수 있는 복지카드, 매일매일 새로운 간식들로 채워지는 휴게실까지 동반 성장을 위한 비플의 노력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비플의 전체 부서 중 영업부와 유무선 통합 추진팀을 소개합니다. 영업부는 영업 1팀과 영업 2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영업 1팀은 열정, 꼼꼼함, 성실함으로 똘똘 뭉쳐있는데요. 주요 업무는 DM 제작, TM 상담, 제휴관리이며 기획력이 뛰어나다면 업무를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영업 1팀은 특별히 DM 제작에 주력을 다하고 있는데요. 고객의 이슈를 파악하여 해결책을 제안하는 DM을 만든 후 타겟 업종을 선택하여 발송합니다. 그렇게 DM으로 연결된 고객과 미팅이 이뤄져 기업 통신 환경과 솔루션을 컨설팅합니다. 영업 2팀은 친화력, 강한 멘탈을 특징으로 현장 중심의 영업활동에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장 고객을 방문하여 고객의 문과 마음을 두드리며 직접 고객의 소리를 듣고 기업 통신과 솔루션 환경을 구축합니다. 안녕하세요. LG U+입니다. 고객과 만남을 통해 사업장의 통신 및 솔루션 환경과 이슈를 즉각 파악하고 해결 방안을 제시하며 기업 통신 환경을 컨설팅하고 있습니다. 섬세함, 친절함, 유쾌함이 넘치는 유추팀의 업무를 살펴보겠습니다. 유추팀은 법인 고객을 대상으로 M2M이나 모바일 상품을 컨설팅해드리고 있습니다. 고객의 이슈를 정확히 파악하여 고객 맞춤 기업 통신과 솔루션을 구축합니다. 비플의 채용 전형 절차는 서류 전형, 면접 전형을 지나 최종 합격의 단계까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상호 존중, 상호 배려, 동반 성장이라는 가치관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플러스, 비플과 함께 Your Life Plus. 당신의 인생을 플러스 하시기 바랍니다.